계측자의 시작이라는 구령과 함께 경기를 시작합니다. 수건 뒤에서 양발이 점프하여 수건 좌우의 지면에 닿는 순간부터 시작하여 마지막 십 회가 끝나는 착지까지 시간을 측정합니다. 수건을 손이나 발로 터치했을 경우 일 회당 오 초가 가산됩니다. 경기 도중 순서가 틀렸을 경우 처음부터 다시 측정합니다. 일반 수건을 한번 접어 사용합니다. 수건의 크기는 최대한 위 사이즈에 맞게 진행하도록 하되 핸드타올, 행주, 스포츠 타올 등 크기 차이가 많은 제품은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. 수건 뒤에서 시작하고 양발을 점프하여 이동합니다. 기록은 제출된 영상을 판독 후 심판들이 판정합니다. 이동 순서, 수건 뒤, 수건 좌우, 수건 앞, 버피 동작, 수건 좌우, 수건 뒤. 일반 수건을 한 번 접어 사용합니다. 수건 뒤에서 양발이 점프하여 수건 좌우의 지면에 닿는 순간 시간 계측을 시작합니다. 수건 뒤, 수건 좌우, 수건 앞, 버피 동작, 수건 좌우, 수건 뒤의 동작이 완성이 되면 일 회로 카운트합니다. 경기 도중 순서가 틀렸을 경우 처음부터 다시 측정합니다. 수건을 손이나 발로 터치했을 경우 일 회당 오 초가 가산됩니다.
준비.
영상 촬영 시 참가 학생 확인과 거리 측정, 동작 수행 모습 전체가 한 번에 촬영되어야 합니다. 참가 학생이 잘 보이지 않거나 화면 밖으로 나가는 경우, 흔들리는 영상, 선명하지 않거나 끊어지는 영상 등 경기의 내용을 제대로 확인할 수 없는 영상은 심판이 판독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합니다. 영상은 심판이 정확하게 개사할 수 있을 정도의 화질이어야 하며 잘못 촬영된 영상에 대한 책임은 참가 학생에게 있습니다.